어마마? 음료수 음료수. 음료수. 이거 비율 좀 살짝 삼 등신 비율.
너무 귀엽지 않아요, 오늘?
잘도 많이 나왔어. 그만 먹으라. 아, 무슨 소리야. 나 토끼야. 나 이온 음료 좀 사갖고 갈게. 이따 봐.
까!
긴장되는데 이온 음료.
잘한대.
주고요. 어,
그럼 전 이만.
어, 수아 수고했어.
냄새 맡아볼래요? 백 년 된 인형 냄새 나죠? 챙겨주고 그랬구나. 잘못 넣었다.
어. 어려워. 그 주경아, 수호 뒷머리 좀 해줘라. 저 까치머리 했다.
한번 더 해볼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 정전기다, 정전기. <laughs> 미안해서, 미안하지, 수호.
네?
미안하지, 주경이한테. 안 미안해?
네.
방금 엎드려 잘 받는 것 같아요.
미안해. 오늘 이제 사과했는데 거짓말하지 말라고. 아, 사과도 안 받아줘.
디스플레이도 써야 되는데.
어렵네요.
어렵네, 그지?